설마 지금 회사에서 몰래 스타 중? 아, 아, 아. 무슨 업종이세요? 아. 와, 카페에서? 어? 야, 아픈데? 잘하시네요. 정면 가는 척 하면서 여섯 시 스톰 뿌리면서 근데 정면 가는 척 하는 거 구라였고. 네? 그럴만 하죠. 네? 님, 저 저그 하면 님 숨 못 쉬실 텐데 괜찮아요? 개소리 하지 말고 시작하죠. 오케이! 나야 좋지! 어? 저요? 그런 거 없습니다. 말투가 상당히 공격적으로 변하셨네요. <laughs> 키보드 비싼 거 쓰세요, 혹시? 다행입니다. 곧 부셔질 거거든요. 화가 잔뜩 났는데 그냥 갈아버리겠습니다. 그게 뭐죠? 아, 왜 항상 다 레더냐고 물어보냐. 그런 거 안 해봤어요. <laughs> 아, 어떻게 이겨줘야 되지? 아, 뭐 재밌는 거 없을까? 스파이더맨 보셨어요? 네. 알려드려요? 그, 있잖아요. 아이언맨. <laughs> 아니. <laughs> 욕이 심하시네. 어? <laughs> 욕이, 욕이 심하시네. 톡? 톡? 계속 두들겨 줄게요. 열받게. 잠깐만, 마린 어디 갔어? 아이고, 여길로 돌려버렸구만. 자, 잡아버릴까 말까? 잡아버릴까 말까? 벽. 이게 바로 벽이라는 거예요. 자, 벽. 톡! 톡! 이런 느낌은 처음일 거야. 자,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다 죽여버릴 거예요. 그냥 가까이 오면. 저 뮤탈리스크 컨트롤 유즈맵 세계 일 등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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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어어. 어어어, 약간 인간미 보여주고. 자, 센터에다가 다 멀티를, 자, 여기다가 랠리 포인트 다 옮겨버릴게요. <laughs> 네. 벽을 느껴. 어? 처음 그것도. 너는 맨날 맨날 벽을 느껴, 느낄 것 같은데? 자, 임마. 어? 아, 어때, 임마. 아, 근데 너무 세게 패는데? 이천이백? 그거면 높은 거예요? 근데 님은 이천이백한테 벽 느껴요? 님은 몇 점인데요? 자, 일단 먹히고 얘기할게요. 자, 내 거야, 건드리지 마. 헐. 자, 살짝 빼주면서 이것도 먹어주고. 빵! 아, 성능 좋고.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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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로 들어가냐면, 여기, 여기, 여기! 마당! 빵야! 자, 마지막 한 번 더, 여기서 빵야! 한 번 더 하면 네 개 다 터져요, 배러. 또 나옵니다. 자, 한 방 더, 빵! 멀티까지 다 밀리는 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밀려주세요, 그냥. 이 정도 밀려줘도 돼요. 우후!
<laughs> 나이스 샷. 자, 인페스티드테란으로 죽여버리기. 센터 이거 어떡할 건데? <laughs> 전 님 때문에 자, 일주일이 즐거울 듯. <laughs> 후! 이것도 한번 깨볼까? 이것도 펑. <laughs> 제대로 박은 거 맞잖아요. 덜 맞았나? 제제! 자, 이성을 잃어버린 상대. 어? 그러니까 봐가면서 까불라고. 알았냐? 또 만들었어? 와, 또 하려고? 미지고 말이야. 응? 님, 근데 장사 안 해요? 카페도 브레이크 타임 있나? <laughs> 자, 커피 안 만드는데요. 어. 그러면 알바가 몰카로 지금 이러고 있다 생각하면 어떨 것 같아요? <laughs> 진짜면 한번 뭐 먹으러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말투가 제가 거짓말 치는 거로 알고 그냥 대충 알겠다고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오! 지금 저 인정받은 거? <laughs> 스타에 상당히 진심이시네. 스타에 상당히 진심이시네요. 이기시길. 오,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을 거예요. 왜냐, 저는 자비란 없거든요. 쓰리, 투, 오! 오. 살려서 갈게요. 한 대 톡! 두 대 톡! 세 대 톡! 네 대 톡! 다섯 대 톡! <laughs> 상대 지금 매우 화났습니다. 핵 보면은 이거 진짜 개쌍욕 박을 수도 있거든요. Lockdown, Arbiter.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되겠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아씨, 헛방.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살아야 해요. 아, 너무 많은데? 잠깐만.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안 돼! 아, 이런. 네? <laughs> 지지요? 기가 살아버렸네. 자, 이번에는 진짜 핵 한번 쏴보겠습니다. 이제 진짜 핵을 보여줄 거예요. 아까는 약간 좀, 어, 그냥 방심했다. 약간 정도고, 음. 아, 열받네, 씨발. 자, 한번 열받는 척 해주고. 아하하하. 아, 이거 유튜브 보고 따라 한 건데 잘 안 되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맞습니다. 아니, 그리고 님도 너무 잘해가지고 잘 안 통하는 것 같음. 올인 막히면 나갈 것 같아서 일부러 못 막는 척 한 건데 잘 뚫으시더라고요. <laughs> 님, 그러면 스타 하면서 여태까지 핵 맞아 보신 적 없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님 같은 고수가 누구한테? 살짝 상대방 띄워주면서. 아, 엥?
보통 맞은 놈이 기억하긴 하죠. <laughs> 아니, 아니 무슨, 아니. <laughs> 몰말 바로 먹어버리기. 자, 핵 쏘려면 조금 약간 좀 찐득하게, 찐득하게 해줘야 되거든요. 거죠. 저 마린은 찍는 거는. 님, 이거 이기시면 님 카페에 놀러 갈게요. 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만약에 이기면 놀러 간다.
Supply Depot가
싫어요. 그러면 패 거잖아요. <laughs> 야, 모른다, 이거. 아, 어, 어, 야, 즉, 핵, 기지 짓고 있는데 이거 착하다고 하면 어떡해. 진짜 저 착해 보여요? 도둑질만 하면 나쁜 사람 아니야. 너의 멘탈을 도둑질할 예정. <laughs> 근데 모르는 것 같아요. 아, 여기다가 진짜 떨고 싶다, 여기다가. 여기 지금, 와, 맛있겠다. 자, 핵이 몇 방이냐, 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우후! 잘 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때려주면서, 빨리. 자, 이건 페이크였어, 사실. 도망쳐! 자,
지시 바랍니다.
Hi. 열심히 하시네. 그래, 그래. 그런 마인드 좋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어? Hi? 자, 이거랑 같이 가요. 아직 안 끝났어, 콤보. 자, vulture 버려주면서. 자, 근데 돈 계속 쌓이는 거 지금 보이시죠? 빨리 풀려라, 빨리 풀려라, 빨리 풀려라. 이것도 같이 간다. 자, 핵 몇 방일 것 같아, 너. 어? 핵 몇 방일 것 같아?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자, 몇 방일까, 핵이? 어씨, 뭐야, 왜 이렇게 잘 막어?
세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맞았고요. 이건 보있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어허, hi. 핵 계속 날라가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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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업그레이드 완료.
빵야!
네. 왜? 날려달라며! 어? 안 맞아 봤다며! 자.
수송 중입니다.
우후! 빨리 핵 충전해! 충전 핵! 자, 우후! 몇 방이야 도대체?
막내라고 친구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자, 보이냐? 한 발. 여기 또 있다. 자, 올라가면서 나이스! 자, 또. <laughs> 어, 질릴 때까지 맞아보자 한번. 얘 또 오늘 먼지나게 맞아보자고. 와, 핵 그 많은 걸 다 썼어? 다시 재장전.
아군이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또 한 발. 자, 또 한 발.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아, 근데 슬슬 이제 이기기도 해야 되거든요? 아, 핵으로만 이기기 어렵네요. 자. 야, 어디 들어갈 데가 없이 만들어놨네, 틈을. 빈틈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빈틈을 만들어야죠? 자, 여기 살짝 들어가 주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핵 씹혔나? 님, 상콤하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못 들어오게 입구 막아주고. 자, 여기서 입구 막아주고, 너 핵, 여기서 떨어져라. 이거 맞아라, 이거 맞아라, 이거 맞아라, 이거 맞아라. 온다, 온다, 온다! 빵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눈치 빠르네. 자, 도망갈게요. 빵!
아주 잘 들립니다.
아. 자, 발사! 자, 이제 슬슬 나가볼까? 자, 슬슬 마무리는 지어줘야 되거든요, 이거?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옵저버가 떠 있어가지고. 자, 이제부터 조금 집중할게요. 이제 마무리 지어줘야 되니까. 자, 이제는 이겨줘야죠, 여러분들. 이 정도면 재밌게 놀았죠. 님, 이제 저 나가볼게요. 자, 이러면 열받을걸? <laughs> 난 이미 이겼는데? 이게 진 걸로 보여? command가 몇 갠데? 자, 고의적인 반땅입니다. 고의적인 반땅. 근데 이거 이기면 상대가 미칠 것 같아서 걱정되거든요, 살짝. 자, 락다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 왜 이렇게 많아? 어, 왜 이렇게 많아? 어씨, 왜 이렇게 많지? 와, 이거 큰일 났네. 이제 기 얼마 안 남았다. 아! 아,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거 진다고? 아, 저 돈 다 썼네? 아, 너무 자만했다. 아, 씨. 돈이 안 떨어지네. 님, 카페 갈게요. <laughs> 잠깐만요. 카페, 카페 좀 받겠습니다. 이름이 뭐죠? 카페 이름 물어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약속 지키겠습니다. 또 갔다 오기로 했으니까. 님, 니 하실래요, 근데? 네. 네, 자신 있습니다. 하, 다시는 안 쏘겠습니다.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진짜, 어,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너무 즐겼다. 적당히, 적당히 싸야 되는데.